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자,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에 있어서 학생부에 기록된 세특 기록을 어떻게 평가에 활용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는 본인 세특 어때요? 자신 있어요?
음, 어, 일정 부분 자, 자기 전공에 관련돼서 쓴 활동도 많지만, 때로는 그 세특 양이, 양도 그렇고 내용도 부실한 그 과목이 몇 개 있어가지고 좀 단점과 장점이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솔직한 대답입니다. 자, 그럼 입학사정관들은 세특을 어떻게 평가할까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죠?
네.
자, 그 최근에 저 창체에서 세특으로의 변화다 이런 얘기 혹시 들어봤나요?
음, 아니요, 들어보지 못했어요.
네, 이게 한 십여 년 전에는 창, 세특보다는 창체, 자, 자동공진이라고 하죠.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에서 그 학생의 어떤 진로와 관련된 소양, 우수성을 평가를 했다면 그 지금 그리고 앞으로의 평가 방향은 세, 세특에서 그러한 것을 찾아내요. 그러니까 비교과에서 찾던 어떤 그런 의미점들을 교과 활동 중심으로 평가의 무게중심이 변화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 변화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현재 중삼 학생이 대입을 치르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평가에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세특적, 세특 평가가 정착될 예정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수상, 봉사, 독서, 기록이 대학에 제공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생기부에는 있다 하더라도 대학에 이걸 평가 자료로 제공이 안 되게 이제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서 평가의 의미점을 찾냐면 세특에서 의미점을 찾겠죠. 자, 세특 본인만의 어떤 개별화된 내용들이 어느 정도 있나요? 이거는 우리 친구만의 내용이었다.
음, 네, 네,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좋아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그 선생님이 그 교과목의 교사가, 담당 교사가 모든 학생들을 개별화 시켜주는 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 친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본인의 개별화된 내용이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요. 그럼 현재는 모든 대학이 세특을 의미점을 부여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현실적으로. 왜냐하면 고등학교 상황을 앞서갈 수는 없어요. 평가가. 그래서 이공계 특성화 대학, 뭐 UNIST, 카이스트, 지스트, 디지스트, 서울공대, 포항공대 이런 대학들 또는 의학 계열 이런 그 대학들은 과학 시간에 있었던 어떤 이 학생이 보여준 우수성, 그 단, 그 단면을 가지고 그 학생의 전체를 한번 유추해 볼 수 있는 좋은 그런 평가의 근거거든요.
음, 네.
따라서 우리 친구 같은 경우도 사범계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물리교육과니까 어떤 물리교과에서 있었던 이 학생의 어떤 그 사례, 탐구활동 뭐 어떤 상황 이런 걸 보고 그 학생의 우수함을 단적으로 볼, 엿볼 수 있다면 좋은 평가의 자료가 되기도 해요. 자, 그러면 잘만 작성되어 있으면 무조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음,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렇지 않아요. 그 나 같은 경우도 교과 성적은 일반고에서 한 삼, 사 등급 학생인데 이 세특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우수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저 과학고에서 그 이 학년 마치고 조기 조기 진학, 카이스트나 이런 데 조기 진학 준비하는 정도의 학생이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활동들이 세특에 적혀 있어요. 일부. 그래서 그 학생한테 솔직히 얘기해달라고 했더니 그 학생이 실제 한 게 아니야.
네.
예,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사실. 그러니까 교, 교과에서 못 보여주는데 비교 이런 그 활동으로, 이런 세특 활동으로 정말 균형, 완전히 그 균형에서 어긋난 그런 엄청난 실험 활동을 한 걸로 이렇게 해준 거죠.
음,
그 내용을 보니까 그 작, 당연히 작성자가 교사가 아니라는 걸 확 느껴져요. 그런 거는 오히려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대 지균 준비하는 친구들, 지역균형 전형으로 서울대 준비하는 친구들은 그 요 내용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시고 면접을 준비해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그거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 그 탐구 활동 하지 않았는데 선생님이 대학 잘 가라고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어, 근데 실제 면접 환경에서는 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너무 솔직하면. 네. 어떻게든 선생님이 그렇게 해서 잘 적어줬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어, 내 걸로 만들어서 네이버를 찾거나 그 선생님 보고 자료를 좀 달라고 해서라도 면접에서는 그거를 내 거화 해서 면접장에 들어가야 돼요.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 특목고와 일본, 일반고를 비교하면 그 뭐 과학고, 어느 과학고 육 등급 학생의 생기부를 내가 보니까 일반고 일, 이 등급 학생보다 훨씬 우수한 내용이 가득해요.
네.
그래서 그 학생하고 이렇게 상담을 해서 물어보니까 그 학, 그, 그 학교를 나오면 거의 그 정도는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어, 그러한 그 고등학교의 현실도 그 평가자들이 알고 평가를 하고, 그래서 그러면 이런 걸 어디서 검증을 하느냐? 당연히 면접입니다. 면접. 예. 면접에서 물론 긴장되니까 한두 개 모를 수는 있어요. 자기가 탐구 보고서를 냈다 하더라도. 그런데 아주 기본적인 거를 기본적인 거를 막 두 개, 세 개 이렇게 물어봤는데 전혀 대답 모른다. 그러면 생기부 신뢰가 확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도 본인의 생기부에 나와 있는 세특 내용을 철저하게 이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음, 네, 알겠습니다.
알았죠?
네,
자, 그럼 면접 한번 세특 내용을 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네,
자, 이 학년 내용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수학 원 시간에 땡땡 수학의 날 행사에 자신의 모습을 성찰한 결과와 수학을 엮어 시화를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는데 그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네. 네. 음, 이 활동은 수학연대를 했을 때 이제 수학 시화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 시화 내용은 저의 이제 이거 너무 입시 위주의 그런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이러한 경쟁 속에서 더할 더할 줄만 알고 난, 나, 나눌 줄 모르는 저의 모습을 이제 수학 시화로 만들어 제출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 정도가 딱 좋아요. 자, 미적분을 왜 배울까 활동에서 친구에게 그, 그 당시 소개했던 미적분을 배우는 이유 짧게 한번 소개해 보실래요?
음, 저는 친구들에게 이제 이 어려운 미적 그냥 숫자로만 단순 계- 계산하는 식의 어, 그냥 계, 계산하는 걸로 배우는 이 미적분을 어떻게 하면 쉽게 아이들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또 왜 배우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미적분을 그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한 예시를 들면서 우리가 이런 주변에서도 미적분이 사용된다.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우리가 파악할 때 미적분을 배워야, 배워야 한다라는 것을 친구들에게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어, 좋아요. 자, 사 차 산업혁명이 미래에 미치는 영향 중 지구 환경에 대해 조사하고 발표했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 어떤 내용인지, 지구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때 내용을 한번 간략히 소개해 보실래요?
네. 네. 사실 사 차 혁명으로 많은 발전이 있음에 따라 저희 지구 환경이 많이 안 좋아지는 것은 사실이고 그것이 영어 교과 시간에서 이제 수업을 하- 하였습니다. 하지만 과연 사 차 산업혁명 그 기술이 지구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고 한 예시로 들어 그 탄소 포집 기술이라는 것을 예시로 들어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로 오히려 지구 환경을 좀 더 좋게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발표하였습니다.
음흠. 오, 좋아요. 자, 사 번은 스킵하고 오 번 우리는 왜 물리를 배울까라는 주제의 보고서에서 본인이 생각한 물리를 배우는 이유.
음, 이, 이 물리를 배워야 되는 이유는 제가 친구들이 물리를 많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물리의 이제 탄생 배경과 역사를 설명하면서 그 과정 속에서 물리를 왜 배워야 될지를 알려주었던 것 같습니다. 한 예시로 들어 뉴턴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뉴턴이 이제 자연현상을 우리에게 뭔가 사람들에게 뭔가 물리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물리를 만들었다. 물리 뉴- 뉴턴 법칙을 만들어서 이제 모든 움직이는 현상들을 설명했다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오, 좋습니다. 우리 친구 아주 많이 늘었습니다. 자, 좀 도움이 됐나요?
네,
예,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쿡, 구독 쿡 눌러주세요.
네,
네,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